어, 여기는 어, 문현 삼거리입니다. 제가 또 이 문현 삼거리를 위해서 영상을 또 찍고 있겠습니다. 사, 사 회차 더불어, 어휴, 잘 안 들어가네. 파란하늘파란세상. 이게 넣기가 쉽잖아요. 예. 자, 이게 큰 쓰레기는 제가 줍지를 못합니다. <clears throat> 눈에 띄는 것만 일단 주워야 됩니다. 자, 담배꽁초는 집지를 못합니다. 더불어 사람이 먼저인 세상을 만들어 주십시오. 자, 이런 어, 자, 요거는 요렇게 찍어야 됩니다. 잘 찍혔죠? 예. 잠시만요. 여기는 울산 동구 방어동입니다. 자, 도로를 깨끗이. 안녕하세요. 자, 도로에, 도로가 정말 깨끗합니다. 깨끗한 동구를 만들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어, 여기는 쓰레기가 좀 많네요. 오라차차차. 일 타 삼 피, 일 타 사 피, 일 타 오 피. 오. 자, 이 집, 찝는 게, 이 만만찮아요. 쉽지 않아요, 이게. 아, 차차차차차. 일 타 삼 피.
제가 이 참 열심히 청소를 잘 하고 있습니다. 아, 깨끗한 동구를 위해서. 아유, 이장우 후보께 많이 있네. 아, 여기는 가게 앞이네. 아이고, 이 가게 앞에 사장님이 채우겠죠 뭐. 자, 여기는 울산 동구 방어동입니다. 아, 길, 거리를 깨끗이 응원하고 있습니다. 아, <laughs> 제 힐이 보이네요. 오, 일 번 파랑 가방 멋지죠? 예. 자, 열심히 거리 청소로 응원하고 있습니다. 깨끗한 동구를 만들겠습니다. 일 번 파랑 몰빵 지민 비조 이채 양명주. 삼 년은 너무 길다. 안녕하세요. 삼 년은 너무 길다 응원해주세요. 일 번 몰빵도요. 자, 여기는 내리막입니다. 아, 여기는 방어동의 아, 방어진 회센터입니다. 동구를 깨끗이 응원합니다. 어, 방어동 회센터에 사람들이 많이 다녀왔네요. 나가는 길이. 일 번 파랑. 더불어 사람이 먼저인 세상을 만들어 주십시오. 아, 여기 쓰레기가 좀 많으네. 아유. 자, 여기는 방어동입니다. 도로가 깨끗하죠? 방어진 요양병원. 자, 깨끗한 울산 동구를 만들겠습니다. 방어진 하루센터입니다. 예.
여기는 방어진 하루센터입니다. 예, view가 이렇습니다. 예. 어, 오늘 휴일입니다. 자, 여기가 바로 방어진 항입니다. 그 유명한 방어진 항입니다. 잠시 제가 영상을 한번 또 저번에 보셨죠? 어, 깨끗한 울산을 만들겠습니다. 어, 이야, 와, 이렇게 소, 이게 소라가 이렇게 큰 건 처음 보네요. 와, 어마어마하다. <laughs> 이야, 이렇게 얼마 정도 합니까? 이렇게 한 소고리 삼만 원치. 와, 소라가 풍년이네. 부산하고 갔답니다. <laughs> 자, 여기가 울산 방어진 항입니다. 자, 도로가 깨끗하죠. 예, 정말 청정 울산, 청정 울산을 만들겠습니다. 깨끗한 도시 일 번 파랑 얼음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. 호호. 이야, 얼음 공장이죠. 오, 얼음 쏟아지는 소리 보입니까 저거? 와, 야, 이 생동감 넘치는, 와, 얼음 녹는, 야, 생선의 생명 얼음. 여기가 울산항입니다. 저곳이 설도입니다. 설도. 아, 휴일 방어진 항입니다. 그 유명한 방어진 항. 자, 바닥을 한번 보십시오. 정말 깨끗하죠? 열심히 청소하고 있습니다. 아, 깨끗한 울산을 만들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더불어 사람이 먼저인 세상. 일 번 몰빵 지민 비조 이채양명주 조국철도 구구구. 관광객이 많습니다. 아, 지금 차들이 굉장히 많네요. 여기는 울산 방어동입니다. 자, 여기는 관광지입니다. 아, 차들이 많이 지나가죠.
아, 여기는 어, 울산 동구 방어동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사월 십일 꼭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꼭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우. 울산에 이런 곳이, 여기는 동구입니다. 자, 세 박스 지금 현재 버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 울산 동구 지역을 어, 청소 봉사를 했습니다. 잠시만요.